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제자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왔죠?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많이 왔죠? 몇 쪽입니까? 그래도 우리 많이 왔어요. <laughs> 많이. 70, 70, 잠깐만요. 저 72쪽 몇 번까지 했죠? 72쪽. 72쪽 몇 번까지 했는지 모르겠네요. 몇 번까지 설명을 했나? 아, 72쪽 14번 할 건데요. 72쪽 14번. 아, 죄송합니다. 자, 72쪽 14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72쪽 14번. 좀 체크 같은 걸 좀 해둘게요. 죄송해요. 72쪽 14번 하겠습니다. 72페이지 이제 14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2, 2x 플러스 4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지금 보니까 2x 마이너스 4라고 주었네요. 오늘 선생님이 시작이 좀 안 좋네요, 오늘. <laughs> 자, 2분의 3x 마이너스 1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얘가 지금 x 플러스 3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연립 1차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만족시키는 x, 정수 x가 두 개 존재하도록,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 중에서 정수인 x가 두 개 존재하도록, 두 개 존재하도록 이렇게 주어졌네요. 그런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구하라. A의 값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이 부등식을 풀어야겠네요. 푼 다음에 문제를 또 분석하도록 합시다. 자, 일로 오면, 양이를 풀면 3x는 a 플러스 4, 일로 올게요. 3x는 a 플러스 4니까 그러면 3x 이렇게 될 거고 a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죠. 괜찮으십니까? 그러면 3으로 나누면 x는 이제 3분의 a 플러스 4보다 크겠네요. 그러면 수직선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네요. 3분의 a 플러스 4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건 됐고, 야이를 풀 거니까 2를 곱해버릴까요? 2를 곱하면 3x-1, 2x 플러스 6이고 일로 오면 x는 7보다 작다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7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좋습니다. 이제는 여기 안에 정수가 두 개 퐁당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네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항상 이렇게 정수 x가 두 개 존재하더라도 모든 정수 a 값을 <laughs> 말도 잘 안 돼요. 정수 x가 두 개 존재하도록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뭐라고 하면 정수 x가 두 개 존재하도록 어떤 범위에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정수 두 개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야이를 이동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정수 두 개가 들어가려면 야이가 이제 6도 들어가야 될 거고요. 야이가 이제 5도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일단 3분의 a 플러스 4가 5보단 작아야겠네요. A 확정성이니까 a가 야이를 이동시켜주는 거니까 3분의 a 플러스 4가 일단 5보다는 작아야 5하고 6이 들어갈 거죠. 근데 5보다 작은데 계속 이쪽에 있어버리면 정수가 너무 많이 들어갈 거니까 여기 4를 하나, 4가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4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4를 이쪽으로 빼주고 3분의 a 플러스 4가 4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요. 왜냐하면 컸을 때는 당연히 이제 3분의 a 플러스가 4보다 크면 당연히 이제 5, 6만 들어간다는 게 보이지만 같아도 상관없죠. 그런 거 잘 못 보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냥 3분의 a 플러스 4가 4여도 상관없잖아요. 4여도 색칠이 안 돼 있으니까 4가 범위에 들어가지 않죠. 그래서 요걸 풀라는 얘기네. 요걸. 그럼 풉시다. 양변에 이제 3을 곱해버릴까요? 그럼 a 플러스 4는 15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나요? 12 이렇게 되나요? A는 11 되나요? 여기는 이제 8 이렇게 되나요? 자, 확인할게요. 오케이. 제가 오늘 또 이제 핑계인지 모르겠는데 목이 요즘 자주 아파서 잘 문제가 잘 안 풀릴 때가 있어요. 목이 조금 아파서 죄송합니다. 자, A는 11, A는 8. 그러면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8, 9, 10 합을 구하래. 그러면 18에 9에서 27 되나요? 27 되겠습니다. 이게 27 맞네요. 14번 27 되겠습니다. 정수 x가 두 개 존재하도록 범위에 정수가 두 개만 들어가 있으면 되겠다는 얘기네요. 자, 계속 가봅시다. 15번 갈게요. 15번. 15번을 봤더니 또 연립부등식이 주어져 있네요. 자, 15번.
15번이 연립부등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172페이지 15번 이렇게 주어졌어요. 연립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2x 플러스 a, 2x 플러스 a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X 플러스 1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x 플러스 1 이렇게 주어져 있고 3x 마이너스 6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3x 마이너스 6 이렇게 주어져 있고 x 플러스 2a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양수 x는 존재하고 음수 x는 존재하지 않도록 라인을 풀었더니 <laughs> 양수 x는 존재하고 양수 x는 존재하고 음수 x는 존재하지 않도록, 음수 x는 이제 존재하지 않도록 이렇게 얘기했네요. 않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는 a에 대한 이제 식을 또 이동시켜주는 거죠. 아까처럼. 아까처럼 이제 이동을 시켜주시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풀기 전에 양수 x 이런 얘기 같은데 어쨌든 뭐 양수 x는 존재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만약 됐다고 하면 양수 x는 존재하고 양수 x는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 이렇게 뭐 0을 기준으로 때리는 것 같은데 0을 기준으로 양수 x는 존재하고 일단 바로 보이진 않네요. 한번 풀어볼까요? 느낌은 0을 기준으로 어떤 느낌이 나오긴 하는데 정확히 지금 감각적으로는 바로 떠올리진 않네요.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보면 x가 될 거니까 x가 될 거고 1-a 이렇게 되겠네. X는 1-a보다 크거나 나오고, 그리고 이걸 풀면 이제 2x 이렇게 나오나요? 2x가 나오고 2a 플러스 6 이렇게 나오나요? 오케이, 일로 오면 2x가 될 거고 2a 플러스 6 되겠네. 봅시다. X는 1-a보다 크다고 했고 2a 플러스 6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양수 x는 존재하는 거니까 양수 x는 존재한다. 양수 x. 이 a가 지금 이제 범위에 포함되는 거잖아요. 양수 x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해가 존재해야 될 거니까 2a 플러스 6이 1-a보다는 커야겠네요. 첫 번째 조건. 해가 존재해야 될 거니까 2a 플러스 6이 1-a보다 커야겠네요. 그럼 일로 오면 3a는 일로 오면 3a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나요? 자, 일로 오면 이제 3a는 마이너스 5. 그럼 a는 이제 마이너스 3분의 5보다 크네요. 이렇게 일단 하나 나오네요.
그런데 이제 양수 x가 존재하려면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y가 지금 보면요, 여기 내가 0을 기준으로 해야겠네. 오케이. 1-a가 양수 x가 존재하려면 일단은 양수 x는 존재하고 음수, 아, 오케이. 요걸 안 적었네. 양수 x는 음수 x는 존재하지 않도록, 음수 x가, 아, 요거 제가 양수 x 요걸 안 읽었으니 헷갈렸어요. 음수 x는 존재하지 않도록, 음수가 존재하지 않으면 다 이거 오른편에 있어야 될 거니까, 오케이. 1-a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음수 쪽에 있는 이 해가 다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1-a가 0보다 크거나 이제 같아도 상관없죠. 같아도 이제 음수 x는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그럼 y를 풀면 a는 1보다 작거나 같다네요. A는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요. 근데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보다 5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몇 번입니까? 어이구, 이거 보라. 답이 이게 또 마이너스 1보다 1보다 크다는데 마이너스 1보다 크다고 했네? 이건 또 선생님이 또 뭐를 또 잘못한 건가요? 이거 완전히 선생님이 이제 이걸 좀 먹어야겠네요. 아, 여기서 지금 x를 이제 2로 안 나눠줬네요. A 플러스 3이네. 여기서 미쳤나봐요. A 플러스 컨디션이 이제 만점이네. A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A 플러스 3 요걸 A 플러스 3으로 바꿔야 되겠죠. 미안합니다. A 플러스 3으로 바꿔야겠죠. A 플러스 3. 틀려도 다시 찍진 않겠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그냥 가야 돼요. 자, 2a 이렇게 할게요. 2a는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2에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되겠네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되겠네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laughs> 저처럼 이제 제가 실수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보고, 아, 저 선생님처럼 실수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수학적으로 마지막까지 못 푸는 게 있다면 이제 다시 찍을 수 있지만, 뭐 그렇지 않으면 그냥 갑니다. 자, 계속 갈게요. 자, 보세요. 시작이 안 좋아서 그런지 참 많은 실수들을 하네요. 자, 볼게요. 16번 가겠습니다. 16번 갈게요. 16번 갑시다.
어느 동아리에서 축제 준비에 필요한 경비를 모으려고 한다. 모든 회원이 1인당 2,000원씩 낸 총금액은 2,000원, 문제가 좀 어렵네요. 일단 마지막 문제부터 읽을게요. 회원수를 물어봤네요. 일단 회원수를 X로 놓겠습니다. 일단은 자, 회원수를 X명으로 놓고 이게 안 풀리면 다른 방법을 쓸게요. 회원수를 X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동아리에서 축제 준비에 필요한 경비를 모으려고 하는데 모든 회원이 1인당 2,000원씩 낸 총 금액은 1인당 2,000원씩 돈을 걷었대. 1인당 2,000원, 모금액이네요. 얘가 이제 모금액이 되겠네. 돈을 모은 모금액이 되겠네. 2,000원씩 낸 총 금액은, 2,000원씩 낸 총 금액은 모금액이 되면 총 금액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책하고 똑같이 총 금액이라고 해줄게요. 총 금액은 필요한 경비보다 1,000원이 많고, 필요한 경비보다 1,000원이 많대요. 필요한 경비를 Y라고 놓을까요? 제가 필요한 경비를 Y라고 놓을게요. 필요한 경비를 일단 Y라고 놓읍시다. 필요한 경비보다 1,000원이 많고 이렇게 돼 있어요. 1인당 1,500원씩 낸 총금액은, 모금액을 달리하고 있네 계속. 1,500원씩 낸 총금액은 필요한 경비보다 6,000원 미만 적다. 야이는 필요한, 잠깐만 이거 좀 keeping 좀 할게요. 잠깐만요. 필요한 경비보다 필요한, 오케이, 6,000원 미만 적다. 6,000원 미만 적다. 요거는 조금 표현이 좀, 이런 표현 쓰지. 굳이 했어야 됐나? 나도 좀 헷갈렸는데, 그 순간. 좀 이따가 합시다. 그리고, 1인당 2,000원씩, 2,500원씩 낸 총 금액은 1인당 2,500원씩 낸, 1인당 2,500원씩 낸 총 금액은 필요한 경비보다 7,500원 이상 많다. 이거 좋네요. 필요한 경비보다 7,500원 이상 많다고 할 때, 오케이. 야이는 좋네요. 야이는 뭐 아주 심플하게 야이하고 야이는 좋은데, 지금 야이가 어려울 것 같아. 필요한 경비보다 6,000원 미만 적다. 그럼 이런 거는요, 1500x 이렇게 해놓고, 미만 적다, 미만을 일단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이게 미만을 일단 잠깐 빼요. 그게 나아요. 필요한 경비보다 6,000원 적다 했으니까 필요한 경비가 Y죠. 그럼 Y-6,000원이 필요한 경비보다 6,000원 적다예요. 그죠? 등호가 돼요. 이렇게 하면. 등호가 되는데, 미만 적다고 했으니까 미만 적다고 했으니까 y 금액이 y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 y는 y에서 6,000원 작다요. 미만 적다니까 y는 y-5,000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미만 적다니까 6,000원보다 숫자 작아져야잖아요. 적다는 이제 마이너스인 거고, 적다는 마이너스인 거고, 6,000원 적다. 그러니까 6,000원 미만 적다라는 얘기니까 6,000원 미만 적다는 y가 y-5,000원 될 수 있고 y-4,000원 될 수 있고 이런 내용이니까 1,500x가 많다는 얘기죠. 요렇게 가야겠네. 1,500x가 많다. 그래서 이렇게 식이 지금 3개를 얻었네. 그러면 오케이, 이제는 출제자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오케이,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답을 도출해야겠는데 이게 여기서 y로 쓰는 게 좀 안 좋네. 왜 y가 안 좋냐면 그냥 한글로 쓰는 게 더 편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경비. 자, 상관없는데 y가 2000x-1000이네요. Y가 2000x-1000이네. 이렇게 되겠죠? Y 자리에 전부 다 2000x-1000을 집어넣어야겠네. 그게 예쁘겠네. 문자를 하나로 가서 x를 구할 거니까. 자, y 자리에 2000x-1000을 집어넣어 버릴게요. 2000x-1000을. Y 자리에 2000x-1000을 집어넣어 볼게요. 2000x-1000을 집어넣어 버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요거 일로 올까요? 일로 오면 7,000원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렇게 딱 하면 500x 이렇게 되나요? 500x. 그러면 x는 이제 500으로 나누면 x는 누구보다 작아요? 14보다 작겠네요. 그리고 그런데 y를 이제 풀어야 될 거니까 y에 2000x-1000을 집어넣으면 2000x-1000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절로 오면 500x는 이렇게 되겠네요. 500x는 이렇게 6500 되나요? 6500 이렇게 되겠네. 그럼 x는 13보다 크거나 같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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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선함수니까 13명 되겠네. 13명. 다음 3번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렵다기보다는 조금 짜증이 날 수 있는 문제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조금 쉬었다가 17번, 18번, 19번 다시 풀도록 하겠습니다. 5분만 쉬었다 할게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